혁신 시제품 제도를 통해 살아난 또 다른 기업을 찾았다.
지금 이게
아침부터 제품 회의가 한창이다.
지금 상태하고 칼라를.
지금 이게 이렇게 걸렸을 때 부드럽게 이렇게 딱 튀어나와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네. 근데 이게 안 넘기는 게 이런 걸 하기 때문에 딸칵하고 또 사용을 할 때도 이게 저희가 날려줘야 되거든요.
얼핏 봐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액세서리 하나를 두고 여간 신경 쓰는 게 아니다. 세련된 디자인에 기능도 상당하다. 긴급 사고 시 탈출에 쓰이는 초강력 망치와 화재 시에 불과 연기를 끄는 데 사용할 수 있는 특수 소화액이 탑재돼 있다. 해외에서는 기술 인증과 디자인상까지 받았지만 국내에서 혁신 기술을 인증받는 과정은 첩첩산중이었다.
이 제품 개발하는데 약 삼 년 팔 개월이 걸렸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아이디어만 좋으면 제품이 잘 팔릴 거라는 순진한 생각을 했던 거죠. 또 저희가 안전과 뭐 소방이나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의 기능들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인증을 받아야 될 것들이 정말 정말 많더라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또 새로운 기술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관세청에서는 화재 감지기, 특허는 소화기 보관함, 그리고 뭐 소방 관련된 형식 승인은 또 간이 소방용구, 이게 다 해석이 다르게 나오다 보니까 새롭고 혁신적인 제품을 알리고 공식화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하지만 이런 절차의 어려움은 혁신 시제품으로 선정되면서 일시에 사라졌다.
실제로 경험하고 나서 저희 행정 처리를 하면서 저희 직원들끼리 계속 했던 얘기가 뭐냐면, 이거 진짜야? 설마 진짜야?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해왔었거든요.
요즘 지자체에는 혁신 시제품 구매 바람이 불고 있다.
혁신 시제품을 선정을 해서 우리도 공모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우리 구에 맞게 저희가 검토를 조금 했는데 기존 소화기 단점을
예, 어, 예.
부산시 사상구청도 좋은 시제품을 골라 주민들에게 보급하기로 했다.
보완했고 제품과
그런데 제품 하나가 유독 눈길을 끈다.
의논하는 걸로.
독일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에서 특히 일 인 그 독거 노인분들이나 일 인 여성분들이 어떤 고독사 예방이라든지 또 긴급상황 발생 시에 바로 터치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상당히 구매하는 데 매력이 있었습니다.
어워드. 어.
사용자들을 만나보았다.
비상 상황이 감지되었습니다. 구조 신호를 송출합니다.
긴급 상황을 알리는 버튼을 누르면 가장 먼저 긴급 관제센터로 연결된다. 필요한 경우 경찰과 일일구에 신고까지 해준다.
네, 관제실 데이터 확인해 주십시오.
가까운 지인들에게도 핸드폰을 통해 상황이 전달된다.
상황이 감지되었습니다.
문자가 오고 진동까지 이렇게 되니까 아, 이 문자를 보면 집사람이 무슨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알 수 있고.
내 혼자 있을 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급하게 갑자기 경련이 온다든지 이럴 때는 솔직히 휴대폰 가지고 연락할 수 없을 때 이렇게 긴급 방안이 될 때는 이거 탁 눌리면 자동으로 이게 또 연락이 가니까 그게 안심이 좀 돼요.
독신 여성들의 반응은 어떨까?
혼자 살다 보니까 이제 불편하거나 이제 불안한 상황들이 있는데 정신적으로 좀 안도감도 들고 확실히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열 개, 오십 개 단위로 주문이 들어와서 이게 뭐 큰 성과 있겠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이백 군데가 넘는 기관에 납품이 되어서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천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한 단계고 직원도 전체적으로 두 배 이상 지금 고용을 한 상황이고 내년도에는 지금 직원보다 두세 배를 더 고용해야지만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시장 진입 후 꿈 같은 나날을 보내고 있다.
하다 보니까 던져야 되는데 긴박한 상황에서
하지만 아직도 많은 기업들이 시장 진출을 하지 못해 죽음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
어느 정도 충격을 해야지 저희가 예, 이렇게 화재 진압이 되는지
혁신 조달이 더 많은 기업을 살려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다.
내가 정말 완벽하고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주면 정부에서 매출까지도 보장하겠다는 건데 그 매출이 단순히 물건을 사주는 게 아니라 국가가 검증을 해준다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하고 든든한 힘이 된다는 게 이 사업의 특징인 것 같아요. 이런 제도들이 많아진다면 성공 벤처라든가 스타트업들이 아마 지금보다 훨씬 많은 수가 이게 가속화되어서 좀 나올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한 조사에 의하면 제품의 공공기관 매출이 일 퍼센트 상승하면 이 년 안에 평균 삼 점 오 퍼센트의 민간 시장 매출이 일어나고 그 이후로도 매출은 계속된다. 그만큼 공공구매가 민간 시장에 끼치는 영향이 크다.
기업들도 선도해 갈수록 좀 더 위험 부담이 높은 사업을 하게 되고 기술을 개발하게 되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점점 불확실성이 커진다는 얘기인데, 그런 초기의 불확실성, 특히 시장 수의 불확실성을 어, 정부가 혁신 조달의 제도를 통해서 해소해 준다면은 어, 한국 기업들, 특히 프론트에 지금 가려고 하는 중소기업들이 예, 어, 초기에 좀 부담을 덜 수 있다는 면에서 좋은 어, 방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혁신조달을 통해 희망을 키워가는 기업들이 또 있다. 충청북도 제천시 청풍호.
하고 열 시 방향과 열한 시 방향 보시면 섬 같은
지난 구월부터 이 호수를 오가는 유람선에 작은 변화가 생겼다. 와이파이 서비스가 시작된 것이다.
구월 달에 이거 개통해가지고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많은 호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와이파이가 잘 터져서 이제 손님들이 좋아하시겠네요.
네, 아주 좋아하고 계십니다.
유람선의 와이파이 서비스는 이 장비와 함께 시작됐다. 지역을 찾는 관광객이나 해상 운송을 이용하는 주민들을 위한 공공 와이파이가 확대되고 있다지만 유선 장비가 들어올 수 없는 제천시의 산간 지역에는 아직도 와이파이 서비스가 불가능한 통신 사각지대가 꽤 많다.
요즘 세대에 인터넷 안 되는 마을이 있겠냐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런 가구나 마을이 좀 있어서요. 정보 격차 해소 개념이죠. 뭐 거의 백 퍼센트죠, 만족도는. 주민들도 인터넷을 못 쓰다가 아, 이런 장비를 통해서 인터넷을 공급해 드리니까 매우 어, 잘 쓰고 또 고맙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와이파이 서비스가 가능한 것일까? 대개의 와이파이 서비스는 유선 통신망을 기본으로 하는 유료 서비스다. 그런데 이 장비는 놀랍게도 사용하지 않는 유휴 방송 채널 주파수를 통신 채널로 활용해서 와이파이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 기술의 최대 이점은 별도의 통신 요금이 없다는 것. 그리고 방송 채널의 이점을 활용해 산불 예방용 영상 서비스도 같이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아무리 기술이 좋고 혁신 제품으로 지정됐다 하더라도 쓰는 사람이 없으면 무용지물이다.
어떻게 설치한 장비들은 어떻게 주민들이 잘 어, 사용하고 계시나요?
네, 지금 뭐 잘 쓰고 계시죠. 뭐 지금 거의 장비 풀 속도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한 이십 메가. 좀 전에 이제 체크해 봤을 때 뭐 십육 메가, 다운로드 십육 메가, 업로드 이십육 메가 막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번에 또 혹시 또 뭐 개선될 사항이 있는지.
이렇게 공공예산 일 퍼센트의 효과는 국가 경쟁력 확보만이 아니라 공공서비스 확장에도 도움이 되고 있다.
이 마을은 이제 별도의 통신요금 없이 지금 이제 무료로 쓰고 계시니까 사실은 아, 속도가 조금 낮더라도 이제 그거를 어, 참고 쓰고 계시긴 하는데, 속도가 이제 지금 시점보다 훨씬 빨라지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죠 뭐.
이 과정에서 담당 공무원의 재량권과 적극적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그 주민들에 대한 그 애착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민들한테 이게 통신복지를 해주려고 하는 게 굉장히 세고요. 직접 operation도 하고 실제적으로 이제 철탑 올라가서 시설도 하시고 그래서 굉장히 저보다 사실 장비를 굉장히 더 자세하게 그 알고 대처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걸 갖다 피드백을 저한테 정확하게 해주십니다. 저희가 꾸준히 계속 할 수 있었던 것은 이제 그런 피드백을 많이 받기 때문에 뭐 굉장히 서로 간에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 이 업체의 첫 해외 고객인 남아프리카 공화국과의 화상통화가 잦아졌다.
Yeah, the T V high system in uh, Korea, and then we
내년 초 수출이 본격화될 예정이다.
저희 중소기업이 기본적으로 조달에 들어간다는 자체가 쉽지 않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실제적으로 그 조달에 이제 어, 올라갔고, 그리고 여러 기관에서 사실 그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속리산 그 국립공원 어, 관리소라든지, 그리고 단양에 있는 그 국유림, 그 국유림 관리소라든지, 제천시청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중소기업의 그 사다리와 그 기회를 제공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큰 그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혁신 시제품 제도는 세 가지로 정부의 연구개발 지원을 받아 생산된 혁신 제품은 패스트트랙 일, 민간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혁신 제품은 패스트트랙 이, 공공기관과 기업이 공동으로 참여하여 개발한 혁신 제품은 패스트트랙 삼으로 나뉜다.